안녕하세요, 노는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라데이션 파헤치기 세 번째 시간. <laughs> 무슨 그라가 이렇게 많아, 그죠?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좋아하실 거라 생각돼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요, 이게 지난주 <laughs> 여러분 이게 지난주에 보셨을 텐데 <laughs> 민망하네. 케어가 된 예쁜 손이 필요하고요. <laughs> 노는언니 베이스젤을 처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노는언니 베이스젤을요 사용할게요. Two coat을 진행하시는데요. 반만 칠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시크릿 크림 젤의 오로라 컬러입니다. 이 컬러 요물이에요, 여러분. 이거 꼭 사셔야 돼요. 두 번 사셔야 돼요. 요 컬러를요, 살짝 내려온 베이스 젤 있잖아요. 여기 부분부터 해서 같이 끌어오면서 바를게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을 살짝 이렇게 넣어줍니다. 왜 이 반을 바르고 바르느냐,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반을 바르고 바르면 이렇게 이렇게 칼라젤이 채워져서 표면이 완벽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중요한 컬러랍니다. 이 상태에서요, 오팔 프리즘의 샤이니 유니콘이란 컬러 있어요. 이거 사용할 예정입니다. 뭐 플랫 브러쉬 사용하셔도 되고 라인 브러쉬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살짝 찍은 다음에 이 위에 이렇게 내려올게요. 유의하실 점 하나, 모든 걸 가릴 것처럼 막 팍팍 뿌리지 마세요, 여러분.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죠. 이렇게 하면요, 정말 샤이니하고 투명한 그라데이션이 벌써 어느샌가 진행이 되었답니다. 네, 큐어링이 돼서 나왔으면요, 노는언니 베이스젤 이용해서요, 오버레이를 한번 하도록 할게요. 오, 너무 예쁘다. 그죠? 미경화젤을 제거하면서요, 표면에 울퉁불퉁한 게 없나 이렇게 하면 만져지거든요. 예, 요걸로 해서 아, 여기 있구나 라고 생각됐을 때 표면을 샌딩을 쳐서 표면을 맞출게요. 맨들맨들하게. 요 작업 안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요 작업을 꼭 하셔야 나중에 리프팅의 원인도 없어지고요. 표면도 더 반들반들해져서 빛을 받았을 때 더 잘 빛나거든요. 마지막으로 노는언니 탑젤 이용할게요.
프리 엣지까지 꼼꼼하게 예쁘게 마무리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고 예쁘게 글리터 그라데이션 해보시는 건 어떠실런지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노는언니 네일아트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그라데이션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것 말고도 많은 그라데이션 방법이 있거든요. <laughs> 노는언니 네일아트는요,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생방송 하니깐요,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전 이번 주에 또 예쁜 아트 가지고 찾아뵐게요. 언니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안녕. 이렇게 하면 여러분 <laughs> 욕하는 것 같아 자꾸. 이게 세 번째 손가락이라 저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세 가지의 그라데이션 보여드렸는데 왜 더